12지파의 정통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은 여러분 예슈아 믿어요. 왜 믿는지 아세요? 여러분한테 성경적으로 힌트가 다 들어갔어. 파루시인, 바리새인, 로마와 함께하는 유대인들. 예슈아, 너는 하나님의 배역자고 널 죽이겠다 그랬을 때 사두개인과 정통, 예후다 정통 애들, 가족들도 있을 거 아니야. 바리새인하고 제사장 중에 예후다 지파의 제사장이 이 재판 무효다 무효다 그러니까 야, 끌고 가버려. 아, 안 돼! 이러고 끌려가고. 또 누가 끌려갈 것 같아? 레위 제사장이 나타나서 야, 미친 거냐? 이러면 야, 끌고 가. 안 돼! 이러고 끌려가고. 시몬 지파. 야, 난 열심당원 시몬을 만든 존재인데 야, 시몬, 야, 시꺼! 시몬 내쫓아버려. 야, 이 미친 것들아! 쫓겨나가고. 여러분들은 유대인들끼리의 그 다툼 속에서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성경에서 못 찾아. 그래서 하늘이 와야 돼, 존재가. 이해가 좀 되세요? 자, 그러면 내쫓긴 애들은 뭐야? 답은 간단해. 예슈아를 믿었어. 뭐를? 다윗에 의하여 왔다는 걸. 그래서 동방박사를 통해서 동방박사가 예슈아만 만나고 사라졌을 것 같아요? 안 사라졌어. 거의 이스라엘 전역에서 활동하고 있었어. 뭐라고? 예슈아님은 확실히 하나님이 보내신 분입니다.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거기에서 레위 지파의 사람들도 있잖아. 아, 진짠가 보다. 야, 그때 우리 모세님을 통해서도 여호수아님 통해서도 말을 했었거든. 막 여기서 레위 지파하고 막 여기서 갓 지파하고. 아, 그런가? 아, 맞나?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베냐민은 아, 저 말이 맞나? 아, 씨, 우리 친척 사도 바울이는 쟤네들 죽여야 된다 그랬는데? 이러고 있었고, 그러니까 지파들마다 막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막 그래도 동방박사는 기죽지 않고 야, 이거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랬었고, 예후다 지파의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애들은 자, 분명히 우리 예슈아를 지켜야 돼요. 우리 왕이 오셨어요. 이러고 있었다고. 예후다 지파들은. 그 가운데서 예후다 지파인데도 약간 정신 못 차린 애는 지 가족도 안 믿었어. 소야고고가 맨 처음엔 그랬지. 우리 가족인데 설마 저기 저 안에 하나님이 있겠어? 이랬다고. 그러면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무슨 유대인들이 안 믿어요. 이게 목사 신부가 몰라서 하는 말이야. 지들 돈 벌려고. 무슨 말인지 아세요? 정통 지파 얘네들은 예수님 믿어요. 그래서 내가 써놨어. 하나님의 말씀이야. 예슈아 무함마드를 믿는 예후다 이스라엘의 온전한 지파는 하나님의 참말씀을 알고 예언을 알아서 끝까지 지키고 나아가는 자는 구원받는다.